안녕하십니까. 유준호TV의 유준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좀 어저께 우리가 진짜 너무 극적으로 역전승을 해가지고 오랜만에 리뷰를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어저께 경기. <clears throat> 어제 경기는 솔직히 뭐 우리도 그 필승조가 다 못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그 전 경기에서 김진성이가 1, 2, 3차전까지 다 나왔었고, 송승기도 마찬가지고, 함덕주도 두 경기 등판했었고, 유영찬도 그 전경기에서 또 22개나 던지면서 경기가 터졌던 경기다 보니, 또 이제 치리노스가, 우리가 이제 치리노스가 진짜 담이 걸렸냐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었는데, 어찌됐든 진짜 아팠던 건 맞았던 것 같고, 조금의 그러다 보니까 4차전에 등판을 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1차전 예상 투수였는데 1차전 예상 투수가 4차전에 나올 정도로 조금 우리한테는 불리한 매치업이었고, 어찌됐든 그 전경기에서 또 우리가 <clears throat> 말도 안 되게 불펜이 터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분위기도 좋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갔던 좀 힘들었던 경기였어요. 근데 어저께 이제 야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어제 입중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보면서 느꼈지만, 초구 원래 그 친구가 1회 때 그 투심이나 뭐 직구나 포심이나 거의 구속 차이가 안 나는 투수긴 하지만, 보통 151, 뭐 152까지도 나오고 한 152에서 노는 투수인데, 어제는 초구가 144였나요? 제 기억이 144로 기억하는데, 초구 투심이 144 정도로 놀았고, 공 구속이 1회, 2회, 3회 조금씩 올라가긴 했지만 148 정도까지 나왔던 것 같아요. 최고 구속이 뭐다 파울볼을 조금 더 나오는 경우는 있지만 149. 그러니까 어찌됐든 정상 컨디션에서 한 3, 4km 빠지는 느낌으로 공을 던졌어요. 1회 때는 거의 144, 뭐 그때 놀다가 148 정도 찍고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치리노스가 지금 정상 컨디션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저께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치리노스가 6이닝 1실점을 한 거예요. 6이닝 1실점을. 그러니까 못 던졌던 투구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 선발진에서 4차전까지 선발진에서 가장 평자가 낮게 던졌어요. 어저께 이제 좀 이따가 또 보여드리겠지만, 어저께 전체적으로 99개를 던지면서 4피안타, 5삼진, 3사사구. 그러니까 7명의 선수를 내보내서 한 WHIP로 따지면 1 조금 넘는 수준으로 던졌어요. 근데 여기 이제 일단 한화 거 먼저 보여드리는데, 한화 거 지표를 보면 1회부터 해서 계속 한 명씩 주자를 내보내요. 1회도 선수 타자한테 안타 맞고 나갔지만 잘 거야 꾸역꾸역 맞는 투구를 계속합니다. 2회 때도 주자 한 명 나갔지만 무실점을 하고, 3회 때도 똑같이 뭐 손아섭이 이제 어저께 조금 초반에 좋았죠. 안타를 치면서 이렇게 뭐 유격수 쪽에 오지환이 호수비를 했지만 이제 잡히는 타구를 했었고, 그러다가 4회 이제 <clears throat> 4회 노시환한테 약간 밀려 맞는 2루타를 맞고 이제 또 채은성한테 볼카운트 유리한 상황, 번트 되려고 했던 자세에서 손에 사사구를 맞으면서 무사 1루타 이제 거기서 번트자. 근데 저는 이때 그 입중계에서도 말했지만 김경문 감독이 조금 승부수를 띄웠죠. 이진영을 선발로 내보내고 바로 이제 번트를 대기 위해서 황영묵으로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황영묵이가 번트 한번 대고 교체가 된 게 나는 우리한테 되게 이득이라고 봤어요. 아시다시피 황영묵이 그 레벨류가 그렇게 높은 타자는 아니지만 우리 그 옛날로 말하면 두산전에 막 최주환 막 그런 느낌 있죠. 막 우리 팀의 악마 같은 선수 중에 하나가 황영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몬스타월 그때 홈런 쳤던 것도 기억이 나고, 김진성이었나요? 하여튼 우리 팀이랑 할 때 보면 뭔가 그 되게 결정적일 때 되게 힘들게 하는 타자가 나는 황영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올 시즌 상대 전적도 우리가 8승 1무 7패로 뭐 한 게임 정도 앞섰지만 진짜 황영묵이 뭔가 나오면 얘랑 이도윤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일단 그런 타자를 번트 한번 하고 소모를 시키는 것도 우리한테 이득이라고 봤어요, 저는. 근데 이제 이진영이 어찌됐든 그 하나가 보면 뭐 다 지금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그 우익수 자리가 애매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모든 교체가 다 이루어집니다. 나머지 주전들은 거의 바꾸진 않아요. 여기서도 보면 이진영 나오고 황영묵 대타 쓰고 김태연이도 나왔다가 이원석 대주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어요. 저기에 지금 안 나왔던 최인호도 쓸 수가 있고요. 뭐 거기 그러니까 그쪽 우익수 라인, 그러니까 우익수 포지션에서 계속 대타 대주자 이런 작전들을 많이 쓰는데 그거를 먼저 이제 꺼내 들죠. 먼저 꺼내 듭니다. 꺼내 들어서 다 번트를 하고 2, 3루 만들어서 저 하주석 타고도 되게 좀 우리가 전진 수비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1점을 주자는 수비 포메이션으로 가져갔고 하주석이가 잘 맞은 타구를 또 오지환이가 저거를 좀 수비 잘했어요. 그래서 잘 유땅으로 마무리해서 1실점으로 맞고 넘어갑니다. 넘어가다가 이제 아시다시피 우리가 그건 일단 우리 거 할 때 얘기할게요. 뭐 일단 한화 거부터 얘기를 하자면 그렇게 하고 잘 넘어가서 어찌됐든 6회까지 굉장한 꾸역투를 하면서 99개로 1실점으로 잘 막았어요. 그러니까 본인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 아시다시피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세 바퀴째 되게 힘든 투수긴 한데 세 바퀴째도 그래도 나름대로 잘 막아가면서 4-4구 하나만 주고 6회까지 끝냈던 것도 굉장히 이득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 치리노스 2가 우리 팀 지금 선발 중에서 평자로 보면 제일 잘 던지고 내려간 거예요. 1.50 6이닝 1실점을 하고 내려갔어요. 근데 이제 중요했던 거는 이제 저희 이제 우리 거 먼저 그 일단 수비부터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면 장현식이 나오잖아요. 장현식이 이제 등판을 하는데 역시나 나오자마자 또 4-4구로 출발을 하죠. 또 4-4구로 출발을 하고 심우준이가 번트를 대면서 이제 1-4 2루가 됩니다. 그 다음에 손아섭 타구에 또 3루수. 그러니까 이때도 이제 우리 공격이랑 같이 얘기해야겠지만 그때 이제 우리가 그 6회 때 우리가 대타 저기 봐 그 누구야 문성주가 대타로 나가면서 수비 포메이션이 바뀌죠. 계속 구본혁이 쓰고 있다가 구본혁 타석에서 문성주가 들어가지만 문성주가 병살을 치면서 문보경이 3루로 들어가고 천성호가 1루 대수비로 들어가지만 또 하필 그 문보경 자리에서 첫 타구에서 문보경이 송구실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꼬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2, 3루가 되죠. 근데 그 리베라토 내가 그때 어제도 이제 입중계 때 말씀드렸지만 장현식이 구속이 안 좋았지만 솔직히 하이볼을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 사람이긴 한데 하여튼 하이볼을 연속 두 개를 던지면서 삼진을 잡는데 이거는 리베라토가 타격감이 안 좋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하여튼 거기 잘 넘어갔어요. 근데 이게 그저께 경기랑 또 이제 또 매칭이 되죠. 저는 그 입중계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저께는 채은성이는 무사 투아웃 무사 1, 2루에서 우리가 1점차 리드 상황에서 이현석이 그 다음 타자다 보니까 걔를 거른 것도 그건 진짜 이해 못한다고 계속 말씀드렸던 사람이긴 한데 어찌됐든 어제는 입장이 약간 달랐어요. 어저께는 그저께는 우리가 리드 상황에 주자가 2, 4, 1, 2루였고 어제는 2, 3루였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었죠. 문현빈이든 노시환이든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찌됐든 문현빈에서 선택을 합니다. 선택하는 것까지 좋은데 직구가 어저께 장현식이 146에서 뭐 그때 놀았어요. 145, 146 이렇게 놀았는데 직구만 3개를 연달아 던지다가 직구 하나 스트라이크 잡고 하나 약간 저기 바깥쪽에 하나 빼고 다시 직구로 승부를 하다가 적시타를 얻어맞죠. 근데 이 부분도 좀 아쉬웠던 건 만약에 볼넷을 주더라도 채우고 노시환이랑 승부할 수가 있었는데 또 우리가 그 전날에 밀어내기 같은 것들 투수들의 만루에서 막 유영천이가 밀어내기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 승부를 들어갑니다. 근데 이 선택은 결과론적으로 이건 결과로밖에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면 초이스를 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문현빈을 초이스했고 거기서 안타를 맞았기 때문에 그 다음 노시환은 범타로 끝났고 거기서 3대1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조금 어려워지는 느낌이었어요. 느낌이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또 박명근이 나와서 우리 박명근은 나쁘지 않게 봤어요. 박명근은 나쁘지 않게 봤고 그러다가 이정용이가 이제 등판을 하죠. 박명근이가 주자 이현성한테 안타 하나 맞고 이제 나왔는데 이정용의 공을 보니 왜 장현식을 먼저 썼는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면 어저께 경기에는 우리가 승리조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B조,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정용, 장현식, 박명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제가 프리뷰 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대로 3명의 투수가 등판을 하는데 이정용이가 직구 구속이 143밖에 안 찍혔어요. 보신 분들 알겠죠. 우리 공이 이정용이가 나는 올 시즌 힘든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 선수 알다시피 우리가 1차 지명으로 픽했던 선수지만 군대 가기 전에는 그래도 신인 때는 150 가까이도 구속을 찍었던 선수고 23년도에 군대 가기 전에도 선발로 전향했을 때도 최소 145 이상에서 놀았던 선수예요. 직구가. 근데 어저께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구원 투수가 143의 직구를 던지면 이 선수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못 잡는 이유가 직구가 143밖에 안 나오니까 직구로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변화구가 제구가 안 돼. 스트라이크 존에 잘 안 들어가. 근데 직구가 143이야. 그럼 타자 입장에서 너무 쉽죠. 위협적인 직구를 던져야 아시다시피 앞에다 두고 타자들이 직구를 치기 위해서 나가다가 변화구에서 속는 건데 직구가 너무 구속이 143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오니 이게 어떻게 보면 임찬규 1회 때도 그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구원 투수가 나오자마자 143을 던져버리니 이게 변화구를 지가 아무리 어저께는 변화구가 잘 들어갔던 편이에요. 이전에는 변화구 볼질이 되게 많았는데 어제는 그래도 포크볼 같은 게 잘 떨어졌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 최지훈한테 안타 맞았던 공도 공 자체는 포크 잘 떨어진 걸로 봤지만 <clears throat> 직구 구속이 너무 그 위력이 없다 보니 최재훈의 컨택 플레이에서 또 바가지 안타가 나오면서 4대1이 됐던 걸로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좀 고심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현식이나 이정용이 다 정상 컨디션은 아니고 근데 이정용이가 너무 안 살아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장현식 카드를 그 전에 썼구나라고 저는 좀 이해가 가는 투구였어요. 그래서 4대1이 되면서 힘들어졌는데 나름대로 이제 뭐 이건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하여튼 나름대로 잘 끝냈다고 보고 어저께 유영찬이는 나중에 세이브를 하면서 잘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어저께는 비조가 운영을 해서 뭐 7위가 내려가고 30점을 하긴 했는데 어저께 느낌만 보면 난 그건 충분히 좀 이해 가능한 거 아닌가? 라고 좀 투수들은 비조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 가져갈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다 보고 이제 우리 거 이제 타선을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수 쪽에서는 그 이제 문현민과 승부가 좀 제일 아쉬웠어요. 저는 완전히 재래식으로 하네요. 좀 이해해 주세요. 아, 이거 벌써 10분이나 얘기했네요. 좀 얘기할 게 많은데. 타선은 <clears throat> 어저께 아시다시피 와이스가 너무 잘 던져가지고 뭐 진짜로 거의 찬스다 없다시피 하면서 전반기를 넘어가죠. 그 문보경이 이후에 이제 타선을 일단 바꿨던 게 결국에는 결과론적으로 성공을 했어요. 3번 김현수랑 4번 문보경을 땡겼는데 이 두 명의 타자가 5타수 3안타 둘이서 우리 어제 11안타를 쳤는데 거기 절반이 넘는 6안타를 칩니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타선의 어제 교체는 성공적이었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그 타선 교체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보여지고 중요한 건 와일스가 공이 너무 좋다 보니까 뭐 특별한 찬스도 없이 전반기 4회까지 이제 선두타자 출루는 2회 한 번밖에 없지만 넘어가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5회 때 오지환이가 약간 얻어 걸리는 2루타, 약간 앞에서 맞았는데 좀 운 좋은 2루타를 치면서 1사 1, 3루가 또 벌어지죠. 9분 4구를 맞으면서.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박해민이 그때도 내가 리뷰 때 말씀드렸지만 뭔가 와일스가 공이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가 또 어저께 대역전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저는 솔직히 그 입중계 할 때도 뭔가 박해민 다운 플레이를 하길 바랬어요. 진짜 박해민 다운 플레이가 뭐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센스 있는 플레이. 그러니까 뭐 스퀴즈는 아니더라도 뭔가 기습번트처럼 해서, 왜냐면 동점이 되고 자기가 죽더라도 2사 2루가 되면 또 홍창기한테 찬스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저께 보신 분들 알지만 초구에 헛스윙하고 2구째 가감한 공격을 하다가 병살타가 이루어지죠. 솔직히 이때 약간 이 찬스가 이게 넘어가면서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했었어요. 박해민이 그냥 공격을 하다가 이게 하나 전에 박해민은 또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인데 어차피 병살이 이루어지면서 아, 게임이 좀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라는 느낌으로 가져갔죠. 가져가다가 그 다음에도 별다른 찬스가 없습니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6회 때도 투아웃에 뭐 김현수 안타 뭐 이렇게 하고, 물론 이게 느낌이 어저께랑 완전 반대적인 경기죠. 1대 0인 경기인데 뭔가 느낌은 엄청 지고 있는 느낌으로 우리가 이제 게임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와일스가 워낙 좀 압도적으로 던졌고 잘 던진 건 인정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경기는 1대0 경기인데 뭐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는 한 스코어가 뭐 최소한 3대0 4대0 이렇게 벌어진 느낌으로 우리가 이제 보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7회 말에 아까 얘기했지만 장현식이 2실점을 하면서 힘들어졌는데, 일단 8회 때 삼진 삼진으로 이제 투아웃 되고 거의 이제 찬스가 그냥 스무스하게 끝나, 거의 8회까지는 그냥 던지는 느낌이었죠, 어제. 어제 와일스가 공이 177개를 던졌어요. 어제 엄청난 투구를 했습니다. 진짜. 이제 선수는 많이 이제 7차전까지 가기도 힘들겠지만 7차전 간다고 해도 등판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여튼 117개 던지면서 4피안타 7, 3, 3진을 잡았어요. 어제 뭐 진짜 4사구 3개 던졌고, 그러니까 WHIP가 1 아래에서 0점대도 놀았던 거고, 하여튼 찬스가 거의 그냥 스무스하게 8회가 끝나는 거가 싶었던 상황에서 신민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구들이거든요. 딱 그 라인아 야수 머리 위로, 내야수 머리 위로 넘어가는 타구를 진짜 제대로 진짜 중심에 맞춰가지고 우중간 2루타를 치면서 또 그 투아웃에 솔직히 2루타 하나 나오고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거를 또 김현수가 거기서 살리죠. 똑같은 비슷한 타구로 신민재를 들어보냅니다. 그 다음에 문보경도 또 이제 유격수 옆으로 빠진 안타를 쳤지만 참 오스틴이 할 말 많지만 계속 늦어요. 늦고 오스틴 장점이 2차전에도 나왔지만은 그러니까 볼을 좀 잘 골라서 안 맞을 때는 또 골라 나가는 선수인데 요즘에 보면 볼에 지금 다 휘두르고 있어요. 초구 2구에 스트라이크를 치면 이렇게 못 치는 타자가 아닌데 지금 볼에 방망이가 엄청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아요. 또 초구 김서현을 바뀌면서 그냥 이루수 팝플라이로 끝나죠. 그래서 3대1이 되고 아까 그 이정용 거는 8회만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4대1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김서현이 <laughs> 김서현 선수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김서현이 그 전날에도 맞긴 했지만 우리가 문성주의 병살타로 문성주가 지금 대타 두 번 나와서 두 번 다 병살타를 쳤는데 그날도 보면 출루를 두 번 시키고 박동원한테 데드볼도 주고 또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근데 어제도 마찬가지로 또 흔들리죠. 또 흔들리는 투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첫 타자 저기 뭐야 우리 그 저기 뭐야 오지환이가 볼넷으로 그래도 잘 골라 나가죠. 오지환이가 어제 보시면은 어제는 그래도 4사구 2개에다가 2루타도 있었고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어요. 하여튼 어제 오지환의 볼넷이 나가면서 우리가 이제 박동원한테도 야 투볼까지 우리가 이제 좀 유리한 카운트 잡았을 때 이제 아 볼넷으로 나가라. 근데 워낙에 적극적으로 치는 타자에서 거기서 만약 땅볼 나오면 또 병살이거든요. 100%. 되게 불안하게 봤는데 스트라이크 하나 먹고 친 공이 나는 박동원의 폼만 보면은 100% 홈런이라 봤는데 중견수를 보면은 간신간신하게 막 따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딱 치고 완전히 좀 약간 거만한 듯한 표정을 지어서 나는 엄청 크게 넘어가는 걸 봤는데 어찌됐든 간신히 넘어가는, 잠실이었으면 넘어가지 않았을 것 같은 타구로 일단 4대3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그때가 이제 여기도 보면 요때 바꿔였어야 됐다고 봐요. 4대3 됐으면 김서현이 그렇게 좀 멘탈이 그러니까 멘탈이 약하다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한번 흔들리면 계속 볼질하는 선수라는 걸 우리가 좀 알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교체 타임을 안 잡고 끌고 가죠. 그 다음에 천성호 때 이제 손성호도 원볼로 시작하지만 이 선수도 좀 적극적으로 치는 타자잖아요. 이 선수가 이제 죽으면서 자, 또 그냥 우리 LG가 맨날 종투구를 하는 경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쫓아만 가다가 옛날 그 암흑기 때 이병규, 정성훈, 이재영 그럴 때 그런 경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쫓아만 가다가 그냥 지는 경기. 뭐 그런 느낌의 경기가 또 아닌가. 그래서 또 8회 실점이 되게, 되게 생각이 나는 어제 그래서 저도 이제 입중계할 때 계속 그 얘기를 이정용, 이정용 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렇게 또 넘어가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박해민이가 그래도 어저께 아마 그거 울었더라고요. 그 방송 보니까 약간 뭐 울먹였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자기 딴에 이제 5회 때 병살이 많이 이제 또 크게 또 이제 다가왔나 봐요. 그렇게까지 뭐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어차피 박해민이가 뭐 1차전에서 홈런도 치고, 그리고 박해민이가 그 한화전에서는 너무 잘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하여튼 주장으로서의 뭐 그런 무게감도 있었겠죠. 하여튼 박해민이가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냥 투아웃 했으면 끝나는 분위기였는데 박해민이가 출루를 합니다. 볼넷으로. 그래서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제 박해민이 나가니까 1점 차가 돼버리니까 이제 한화 배터리가 직구 위주의 승부를 들어가죠. 홍창기한테 초구 체인지업 한가운데 똥볼을 홍창기가 날리고 몸쪽 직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아서 투스트라이크를 먹어요. 박상원으로 교체가 되죠. 이제 나가고 난 다음에. 근데 여기서 이제 한화가 이제 우리가 이제 투스트라이크 위에 도루작 투스트라이크 노볼에서 많이 뛰었잖아요. 근데 그때가 원래 변화구 타이밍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한화가 계속 직구로 가요. 그 참 근데 그게 참 이게 뭐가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직구로 볼 하나 빼고 뭐 이렇게 해서 투스트라이크 원볼에서 투스트라이크 원볼이 안 됐죠. 파울을 치죠, 홍창기가. 그때도 반대 투구가 나서 몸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홍창기가 어거지로 걷어냅니다. 근데 또 이제 박해민이가 또 뛸 걸 대비해서 또 바깥쪽 직구를 요구하는데 그게 가운데로 몰립니다. 박상원이. 그러면 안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박동원이 포수 볼 때는 박동원은 자기가 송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직구 위주의 피칭을 잘 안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직구를 좋아하긴 하지만 투수에 맞춰서 변화구를 던질 타이밍에 던져요. 그래서 도루 허용이 좀 많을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자기 어깨를 믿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데 어제 한화는 박해민을 의식해서 직구의 승부를 들어가다가 홍창기한테 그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안타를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는 여기서가 또 시발점이 된 거라고 저는 봐요. 입중계 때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그러면서 신민재가 어제 그전 타석이 타구가 좋았기 때문에 기대를 했지만 신민재가 결국 뭐 이제 1루수 땅볼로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찬스가 무너지듯 했지만 야, 김현수가 그래도 진짜 어제는 김현수가 다 한 겁니다. 그 8회에도 2사의 득점권에서 첫 번째 타점을 올렸고 어제도 보시다시피 그 어려운 이제 투스트라이크 원볼까지 몰리면서 조금 진짜 아 어려워지나 싶었지만 거기에서도 끝끝내 버텨나면서 1, 2루 깨트는 이제 안타를 치죠. 그 역전이 되죠. 그러니까 어제는 김현수가 뭐 다 했다고 봐야 돼요. 박동원은 근데 언제나 unsung hero 같은 느낌으로 지금 뭐 23년도에도 사람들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오지환보다 오히려 박동원이 더 중요하지 않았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어제도 솔직히 박동원의 그 투런이 없었으면 그렇게까지 또 안 갈 수도 분위기가 안 잡힐 수 있었는데 박동원이 잘했고 또 김현수가 마무리를 하죠. 그러면서 또 거기서 이영빈의 대주자 교체를 하는데 그거조차도 잘 맞아 떨어져요. 그 다음에 또 문보경이가 또 이제 그러니까 문보경이가 아, 이 얘기를 또 안 하고 넘어가. 그러니까 어제랑 또 똑같은, 어제랑 똑같고 오늘 그 한화랑 똑같은 거예요. 신민재 타구가 이제 1루 땅볼이 되면서 2, 3루로 깔리죠. 근데 이제 거기서 안타 하나 맞으면 역전이잖아요. 근데 또 한화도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김현수를 할지 문보경을 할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한화도 그냥 문보경도 2안타였고 김현수도 2안타였어요. 근데 그냥 또 승부를 들어갔던 거죠, 김현수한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답은 없는데 어찌됐든 저는 근데 만약에 만루로 채웠으면 문보경이가 지금 그 1차전에 조금 1, 2차전 좋았다가 3차전에서 또 이제 또 못 쳤잖아요. 근데 얘가 보면 조금 어제도 삼진 2개나 먹었어요. 안타도 2개 쳤지만 삼진 2개도 먹었고, 만약에 만루가 됐으면 문보경보다는 저는 김현수랑 해주길 바랬는데 결국 김현수가 해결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느낌이에요. 만약에 걸르고 문보경이랑 했으면 문보경이가 어제 그 9회 안타가 아마 초구의 초구 아니었나요? 제가 이제 초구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가감한 스윙을 했었을까요? 아마 그게 그렇게 됐었을까요? 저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역전을 했기 때문에 애가 조금 편한 느낌으로 친 거 아닌가? 뭐 그런 느낌 저는 들었거든요, 진짜로. 초구에 쳐가지고 안타를 친 거 2루타를 쳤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사람의 멘탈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만약에 만루였으면 초구에 가감히 좋은 타구를 낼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이거는 뭐 다 결과론이라고 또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김현수 역전타를 내면서 그것도 이영민 교체하면서 문보경의 마음이 조금 편해진 것도 있다고 봐요. 그래서 초구에 또 땡긴 게 선상으로 빠지는 2루타인데 그것도 대주자 교체가 성공을 하죠. 이영빈이 아니었으면 못 들어오는 타구였는데 뭐 아시다시피 김현수가 시즌 막판에도 햄스가 안 좋아서 막 지타로 나오고 막 그랬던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이영빈이가 그 하여튼 잘 달려가지고 포수 태그를 피하는 슬라이딩으로 1점을 얻고, 또 오스틴이 맨날 안 좋았던 오스틴이 그 바가지 안타. 진짜 제가 저기 실중 입중계 때 말씀드렸지만 그 바가지 안타가 타격감 끌어올리는 거는 바가지 안타만한 게 없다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바가지 안타로 또 오스틴이 어찌됐든 안타 하나의 손맛을 봅니다. 그러면서 3점 차가 벌어지면서 유영찬이가 이제 등판을 하죠. 근데 유영찬은 뭐 제가 이제 뭐 입중계 때도 많이 말씀드리고 하지만 유영찬은 이게 이 선수는 희한한 게 진짜로 이 선수는 초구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언제나 유영찬의 볼배합은 비슷해요. 그 박동원이가 포수 볼 때 보면 언제나 초구는 직구로 갑니다. 박동원이 직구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근데 그 직구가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면 그날은 괜찮은 날이에요. 근데 그 직구가 날리는 날이 그저께 경기. 그러면 초구가 볼로 찍히면은 다음 공이 또 직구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 박동원이 볼 배합이 그래요. 그러면 그 카운트를 잡기 위해서 직구를 요구하는데 그 전날에는 계속 그게 투볼로 몰렸던 상황이고 어저께는 초구 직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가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아시다시피 좌타자한테는 체인지업, 포크볼이 또 먹히는 투수고 우타자한테는 슬라가 굉장히 강점이 있는 투수잖아요. 근데 어저께는 그게 잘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초구 스트라이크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포크볼로 던지면서 그 다음 타자들을 손쉽게 요리를 하죠. 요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는 초구가 스트라이크를 잡냐 못 잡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좀 바뀌는 투수긴 해요. 리베라토를 포크볼로 삼진 잡고 또 문현빈이 초구에 직구를 건드려주면서 팝플라이로 끝나고 노시환한테는 슬라 슬라 슬라로 가다가 투스트라이크 선점하고 직구를 또 바깥쪽으로 빼라고 하는데 하이볼로 커맨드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어서 들어가면서 하던 어제 그 공격이 마무리되면서 어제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승부수를 각 팀의 3번 타자한테 둘 다 걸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장현식 때는 문현빈한테 승부를 걸었다가 거기서 3점째 득점을 주면서 되게 어려워지는 경기가 됐고, 반대로 한화는 역전 위기에서 문보경 김현수에서 김현수를 선택했다가 또 거기에서 역전타가 나와요. 그리고 우리도 전날 채은성은 우리 1점 리드 상황에서 1, 2루 상황에서도 뒤타자가 이연삭이다 보니 최훈은 만루 작전, 굉장히 위험한 작전을 썼는데 그게 또 역효과가 나면서 밀어내게 나오고 뭐 심우준의 방망이 부러지는 텍사스 안타가 나오면서 역전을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참 웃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4점째를 줬던 이 얘기도 뭐 결과론적으로, 이건 결과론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8회 그 1실점하는 경우에도 최재훈 뒤에가 또 심우준이었어요. 근데 알다시피 모든 선수들이 다 여기인데 저 때도 투아웃의 2루 상황이다 보니 득점권에 그 최재훈이가 그 성적을 보시면 득점권 타율이 한화에서 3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득점권 타율 높은 타자였고, 알다시피 심우준은 그 전날에 약간 뽀록 안타로 인해서 선발 출전, 그러니까 수비도 강하면서 다시 한번 선발 출장을 요번 시리즈에 처음으로 했거든요. 1, 2, 3차전에 선발로 못 나왔잖아요. 아, 선발 나왔었나? 1차전. 1차전은 잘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계속 그 스타일 못 나왔다가 그 3차전에 안타를 치면서 지금 나온 건데, 이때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갔으려고 하면 이때도 한번 이때는 채우고 가는 것도 맞죠. 왜냐면 2점 차에서 3점 차로 넘어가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 상황에서 요번 경기는 보면 우리도 그랬고 한화도 그랬고 그냥 맞불 작전을 놨는데 그게 약간 다 양쪽 다 결과가 지금 잘 안 좋게 나왔던 경기가 또 어제 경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어제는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어제까지 잡혔으면 진짜로 힘들어질 뻔했어요. 어제까지 잡혔으면 우리가 볼파크에서 지금 1승밖에 없다가 마지막에도 거기 가서 이제 뭐 우리가 예를 다 아시잖아요. 뭐 2승 했으면 하는데 거기서 또 루징을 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정규 시즌도 우승을 했는데 뭔가 볼파크만 가면은 좀 경기가 안 풀리는 듯한 이런 느낌이 있지 않았습니까? 뭐 그 전날에도 또 우리가 대역전패를 했고, 그러면서 만약 어제 경기까지 잡혔으면 2대2가 되면서 오늘 굉장히 우리가 힘든 경기를 5차전을 할 뻔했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지금 분위기가 거의 다 넘어왔고, 제가 뭐 아시다시피 뭐 그 야상에서 저기 또 말씀드리고 뭐 DKTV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4대1 승부를 예상했거든요. 그래서 볼파크에서 우승을 맨날 부르짖었던 사람인데 동행야구를 얘기하면서 <laughs> 그 동행야구의 끝이 오늘이 되지 않을까 가감히 예상해 봅니다. 왜냐면 그 전날 우리가 대역전패를 한 거를 어저께 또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이거는 나쁜 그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원래 뭐 프리뷰까지 해가지고 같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동영상 찍다 보니까 벌써 28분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프리뷰는 이따가 제가 아마 그 라이브를 다시 오늘도 킬 거예요. 원래 제가 전문 방송인도 아닌데 이게 좀 LG 지금 요즘에 잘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고 됐는데, 오늘이 또 마지막 경기일 수도 있잖아요. LG의 25년의 마지막 경기일 수도 있다 보니 오늘까지는 좀 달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동영상이 지금 시간이 이게 길다 보니까 지금 프리뷰까지는 지금 같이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프리뷰는 그냥 이따 저기 실시간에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자료를 솔직히 이거 이제 완전 재래식으로, 재래식이죠. 재래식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거 막 A4 지금 좀 자료를 많이 뽑아놨는데 이것까지 지금 설명 못 드리겠네요, 오늘은. 여기 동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그냥 어저께 경기에 그냥 리뷰까지만 하는 걸로 마감을 하고, 이따 오후 한두 시쯤에 프리뷰로 실시간에서 나머지 것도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어제 승리는 우리가 이제 우승을 할 수 있는 거의 좀 결정적인 경기가 아니었나. 그러니까 어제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말씀 많이 하셨는데 23년도에 3차전이랑 비견될 정도지 아닌가, 뭐 인터뷰, 박동원 인터뷰에서도 이렇게 질문들을 하는데, 아니 그것까지는 아니고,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보고, 그래도 하여튼 2승 2패, 2승 1패에서 2승 2패로 동률로 갈 수 있는 경기를 잘 극복을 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치리노스가 안 좋은 컨디션에서도 6이닝 1실점으로 우리 선발들 중에서 가장 잘 던진 경기가 됐다고. 그게 밑바탕이 돼서 승리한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지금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이따 실시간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